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었죠. 실비 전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세 가지가 있는데 두 번째 방법을 추천드린다. 두 번째 방법이 착한 실비 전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가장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말씀을 드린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정말 심각한 일이 발생을 했어요. 제가 설계사로 근무하면서 세 번째 겪는 일인데, 저한테 문의를 주신 고객님인데 고혈압 약을 복용하고 계셨어요. 실비는 예전 실비로 되어 있어서 실비 전환을 우선을 하러 갔어요. 내방을 하셨더니 그쪽 설계사가 하는 말이 실비 전환 대상이 아니고 유병자 실비로만 가입할 수 있는 거다 라고 해서 저한테 바로 전화가 왔어요. 아, 이게 무슨 말이냐, 안 된다고 한다, 딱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듣고 좀 어이가 없어가지고 다시 제대로 말씀드렸어요. 아, 이거는 새로운 실비를 가입하러 온 게 아니라 실비 전환을 하러 왔고, 신경정신질환이 있는 게 아니라 고혈압 약만 복용하고 있기 때문에 계약 전환용 대상이 되는 걸로 알고 왔다. 그러니까 계약 전환을 해달라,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라 라고 제가 고객님한테 전달을 했어요. 근데 설계사가 똑같이 답변을 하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제가 민원실 전화를 알려드리면서, 아, 이거는 계약 전환용 대상인지 아는데 설계사가 이상한 소리를 한다. 그래서 자꾸 안 해주면 내가 금감원에 민원을 넣겠다. 제가 그 자리에서 전화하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똑같은 답변만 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뭐라고 얘기했는지 알아요? 아, 그 된다는 설계사한테 실비 전환하세요. 아니, 그 설계사가 하면 안 되고 내가 하면 되는 겁니까? 그래서 꾸역꾸역 담당자 변경을 받아내서 제가 해드렸어요. 아니, 계약 변경 가능한 지점이잖아요. 그럼 고객이 왜 방문을 했겠어? 기존 담당자가 믿지 못하고 실비 전환도 예전 실비가 좋다고 하면서 우겨대가지고 잠수 타고 이러니까 고객님들이 기존 담당 설계사한테 의뢰하지 않고 자기가 알아봐서 직접 시간 내서 가는 거란 말이에요. 심지어 평일이면 자기 일이 있을 거 아니야. 자기 업이 있을 건데 자기가 직접 시간을 내서 간 거 아니야. 근데 와, 대답을 뭐, 그 전화하신 설계사한테 부탁하세요. 이게 말입니까? 아니, 이게 말이냐고요. 내가 해서 실비 전환이 됐는데 뭐 당신이 하면은 전산이 틀려지나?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벌써 세 번째니까 이렇게 무식한 애들이 너무 많고 지식이 없는데 고객이 방문해서 대상이 맞는데 대상이 안 된다고 들었으면, 아, 실비보험료가 10만 원이 넘어가고 있는데 나는 이걸 유지해야 되나? 이렇게 알고 간다는 게 당신들이 얼마나 그 고객의 인생에 대해서 망친 건지 생각을 못하나? 아니, 우리나라에 보험 가입한 사람이 거짓말 안 치고 나는 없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아, 물론 없을 수도 있어. 근데 그건 극히 소수란 말이야. 진짜 다 들어져 있어요. 근데 실비 같은 경우에는 평생 보험료를 내야 되는데 실비 전환을 할 수 있는데 그걸 맞다 아니다라는 정확한 지식도 없이 아, 고객님은 안 됩니다 하면, 아니 그럼 당신이 그걸 책임져야지. 그럼 내가 했을 때 됐으면 당신이 지금 모르는데 계약 변경 가능한 지점에 근무하고 있으면서 그렇게 수도 없이 다 사람들한테 안 된다고 했을 거 아니야. 이 고객님뿐만 아니라. 그러면 책임을 져야지. 정말 그거 잘못된 거야. 내가 너무 화가 나서 영상을 안 찍을 수가 없더라고요. 이해가 안 간다니까? 나는 상식적으로 이 업을 안 했으면 좋겠어. 아니 공부를 하던 책임의식을 갖고 직업의식을 갖고 공부를 해야지. 아니 이거 맞다 아니다라는 걸 정확하게 말해줄 줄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정말 복잡하거나 정말 어려운 거면 그래 그 정도는 모를 수 있다 쳐. 근데 이건 그냥 간단하게 고지의무만 따지고 보면 되잖아. 그리고 고객이 어느 정도 지식을 갖고 있고 가입한 거에 대해서 계약 전환이 가능한지 아닌지에 대해서 다 알고 갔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 전환을 해줘야지. 고객님은 실비 전환이 대상이 아닙니다. 고혈압 약을 먹고 있으니까 유병자 실비만 가입 가능하십니다. 뭔 말의 취지를 모르냐. 물론 잘하는 설계사들도 있어요. 이거 안단 말이야. 아는 사람들도 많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가끔 모르는 설계사, 특히 계약 변경이 가능한 지점에서 근무하는 설계사가 이걸 모른다는 건 나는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가 이 내용을 알려줄 테니까 지금부터 집중을 빡 하도록 해. 내가 두 가지를 뽑아왔어. 이게 우리가 일반 실비를 가입할 때 계약서야. 보면 여기 보면은 다른 거 볼 필요도 없어요. 어차피 다 똑같아. 입원 의료비, 통원 의료비, 약제, 비급여 짜라락 이렇게 있어. 다 똑같아. 우리가 이렇게 실제로 들어갈 때 실손 의료비 보험이라고 이렇게 있단 말이야. 실비 전환용 실비는 어떻게 돼 있어? 상품명부터 틀리단 말이야. 봐봐 여기요. 뭐라고 써있어? 계약 전환용이라고 써있단 말이야. 그래, 이것까지 너네가 파악할 수 있어. 근데 고지의무가 어떻게 돼 있어? 자, 이게 우리가 일단 일반 실비보험이나 종합보험을 가입할 때 하는 거야. 이거 내가 자료로 띄워줄게요. 이게 뭐 어떻게 돼 있어? 계약 전 알릴 의무 하면서 3개월 이내 질병 확정진단, 의심소견 이렇게 있고, 여기 뭐야? 1년 이내 추가검사, 재검사, 그리고 5년 이내 뭐야? 입원 수술, 이렇게 다 들어가 있잖아. 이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험 가입할 때에 대한 고지 의무란 말이야. 근데 계약 전환용은 어떻게 돼 있어? 계약 전환용 봐봐. 여기 잘 읽어봐봐. 3개월 이내 신경정신질환 관련 진찰 또는 검사, 1년 이내 신경정신질환, 5년 이내 신경정신질환이란 말이야. 아니 그 고지 의무가 틀리다니까? 얘들아? 고지 의무가 아예 틀려요. 응? 어떻게 돼 있어? 항목부터 벌써 차이가 나잖아. 어? 그럼 즉 무슨 말이야? 고혈압 약을 먹고 있다고 해도 실비 전환을 할 수 있어. 이 사람이 보험금 청구 이력이 많든 고혈압 약을 복용을 하고 있든 대장용종 제거 수술을 했든 다 그냥 전환을 할 수 있단 말이야. 충분히 알 수 있는 사실이야. 어렵지가 않아. 내 저번 영상만 봐도 알 수 있다니까? 어렵니 그게? 어렵지가 않아요 하나도. 우리 배서 배우잖아. 배서 안 배운 애들도 있겠지. 안 해본 애들도 있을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계약 전환용 실비에 심사를 딱 넣어놓은 다음에 누적이 잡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기존 보험에서 실비만 뺄 거야. 그러면 서명을 두 번 해야겠지? 왜? 기존 보험에 대해서 실비만 제외하는 거에 대한 서명을 하고 새로 들어가는 이 계약 전환용 실비에 대해서 서명을 받아야 되고, 만약에 기존 보험이 필요가 없어. 기존 보험도 날리겠대. 그럼 누적 담보가 잡혔었잖아. 그럼 기존 보험 그냥 해지하고 계약 전환용 실비에 대해서 전자 서명 딱 받으면 된단 말이야. 어렵지가 않아. 골목식당을 봐봐. 백종원 선생님이 왜 맨날 화를 내겠어. 아니 기본이 안 돼 있으니까 화를 내는 거 아니야. 나도 똑같다니까. 아니 이런 건 기본이라고, 기본.
이런 기본적인 거는 우리 설계사들이 알고 있자. 제 영상 보시는 분들, 특히 우리 고객님들도 이 내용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우리 잘 모르는 우리 설계사들도 내가 내용 정확히 알려줬으니까 이 다음부터는 이런 실수하지 말자고. 만약에 이 정도도 알아갈 필요성을 못 느낀다, 차라리 나는 다른 일을 했으면 돼. 왜냐면 되게 중요한 거야, 보험은. 정말로 헐떡헐떡거리면서 보험료 내고 있는 분들도 많고, 연봉이 좀 높다고 보험료 수백만 원씩 내는 분들도 있어. 정말 다양하단 말이야. 솔직히 말해봐, 이렇게 낼 필요 없잖아. 솔직해지라고. 이렇게 낼 필요 없잖아. 그러니까 양심적이게 영업하고 정말로 공부 많이 해가지고 고지의무 지켜서 고객한테 보장받을 수 있게끔 좋은 컨설팅을 해주는 설계사가 되길 바래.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